자, 2월입니다. 675년 2월입니다. <clears throat> 유인궤가 칠중성에서 우리 군사를 깨뜨렸다. 칠중성은 어딘지 아시죠? 그죠? 여기 파주 쪽입니다. 여기 수임성, 여기네. 여기가 이제 칠중성입니다. 파주의 적성면. 칠중성은 예전에도 계속 기록이 나오던 성이에요. 그러니까 임진강을 방어하는 고구려의 최전선 요새이기도 하고, 반대로 신라가 이걸 빼앗으면 이제 고구려에 대해서 임진강을 방어하는 최전선 요새이기도 하죠. 근데 요거를 당나라군이 빼앗았다는 거는 경기도 북부 지역, 경기도 중부 지역으로 이제 내려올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인궤, 유인궤는 병사를 이끌고 돌아가고 조서로 이근행을 안동 진무대사로 삼아 다스리게 했다. 왕은 사신을 보내 특사물을 바치고 또한 사죄했다. 황제는 용서하고 왕의 관작을 회복시켰다. 김인문은 오는 길에 당나라로 되돌아가는데 그를 임해군공으로 고쳐서 봉했다. 그러나 백제 땅을 많이 빼앗기에 마침내 고구려 남쪽 경계까지 주와 군으로 삼았다. 당나라 군사가 거란과 말갈 군사와 함께 쳐들어온다는 말을 듣고 9부대 병사를 내보내 막게 했다. <clears throat> 이게 좀 번역이 애매한 곳이 있는데 일단은 대략적으로는요. 칠중성을 당군이 빼앗았고, 그죠? 여기에 대해서 신라하고 당군 사이에 일종의 휴전협정이나 협상이 있었고, 그래서 원래 총책임자였던 유인궤는 여기서 돌아가고 칠중성에 돌아가고, 그런데 그 다음에 일단 김인문도 돌아오고, 그죠? 그 이후에 백제 땅을 많이 빼앗기에, 그러나 백제 땅을 많이 빼앗기에 마침내 고구려 남쪽 경계까지 주와 군으로 삼았다라고 돼 있는데, 요게 이거는 데이터베이스 번역이거든요. 번역이 좀 이상해. 원문 이렇습니다. 연 다취 백제야, 연 다취 백제야. 그런데 백제 땅을 취한 것이 많으니 드디어 수지 고구려 남경 위주군, 드디어 고구려 남쪽 경계까지 이르러 주와 군으로 삼았다. 요게 바로 아마 맥락상 신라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웅진 신라 입장에서는 백제 땅을 많이 빼앗았으니까, 그러니까 고구려가 일단, 그러니까 당나라하고 일단 일시적으로 휴전 협정을 해서 이근행이가 돌아간 거하고는 별개로 그 백제 웅진 도독부 땅은 어쨌건 신라가 그때쯤이면 다 먹었다는 식으로 나왔죠, 그죠? 다 먹었기 때문에 아마 고구려 남쪽 경계라니까 아마 일단 이 시점에서는 임진강이나 예성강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 요 지역까지 주하고 군을 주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웅진도독부를 회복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때문에 아마 다시 또 당나라 군사가 거란과 말갈 군사와 함께 쳐들어온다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걸 가지고 신라는 다시 또 전쟁을 재개하게 되고요. 일시적으로 이때 잠깐 이제 휴전했던 것 같습니다.
자, 가을 9월에 설인귀가, 이번 설인귀가 나오네요. 설인귀가 수기학생 풍훈의 아버지 김진주가 본국에서, 본국이 신라겠죠. 목베어 죽임을 당했으므로 풍훈을 길을 이끄는 사람으로 삼아 천성에 쳐들어왔다. 천성에 쳐들어왔다. 천성은 설들이 좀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 임진강 쪽으로 봤어요. 이게 저기 재령이나 아니면 그쪽으로 보는 설도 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제 신라하고 당나라 사이 국경은 여기 임진강이거나 예성강이기 때문에 멀리 보면 아무튼 요 지역으로 보는 게 우리가 맞지 않겠나 싶어요. 천성으로 쳐들어왔다. 우리 장군인 문훈 등이, 문훈, 김문훈이겠지 뭐, 문훈 등이 맞서 싸워 이겼는데 1400명의 목을 베고 병선 40척을 빼앗았으며 설인귀가 포위를 풀고 도망가자 전마 1000필도 얻었다. 자, 신라가 천성에서 크게 이겨서 여기서 설인귀를 포위해서 잡아 죽일 뻔도 했었네. 자, 29일입니다. 29일에 이근행이 군사 20만 명을 이끌고 매초성에 진을 쳤다. 매초성은 어디냐면은 옛날에는 이제 이것저것 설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요 지역, 그러니까 연천쯤으로 본대요. 연천에 대전리 산성이라고 있는데 거기로 이제 요즘은 거의 확실하게 보는 모양이더라고요. 자, 매초성에 진을 쳤다. 우리 군사가 공격해 도망가게 하고는 전마 30,380필을 얻었으며 남겨놓은 병기도 그 정도쯤 되었다. 시끄러! 요게 이제 매초성 전투인데, 근데 요 전투에서는 이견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구체적인 전투 기록이 없이 노획물만 엄청 많잖아. 그래서 이게 어떤 사람들은 이게 매초성 전투라는 게 실질적으로 전투한 게 아니라 여기 주둔하고 있던 당군이 어떤 이유 때문에 그 뭐예요, 보급품을 내버려 두고 그냥 북쪽으로 올라가 버렸는데 그거를 신라가 탈취한 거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매초성 하나에다가 20만 명이 주둔한 게 말이 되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구라일 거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정황상 20만 명이라는 게 주둔하려고 그러면은 사실 성 하나로는 안 되거든. 뭐 꽉꽉 끼워 넣을 수 있겠지만은 굳이 20만 명 데리고 나서 그렇게 성 안에 짱 박혀가지고 수비할 필요는 없잖아, 그죠? 아마 그래서 요 전투는 만약에 이게 전투가 있다는 걸로 우리가 긍정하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매초성과 그 주변 일대 성곽들을, 임진강, 여기가 바로 임진강이니까 그죠? 그 주변 일대 성곽들을 당군이 점거하고 경기도 북부, 북중부로 내려올 준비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신라군이 틀어막고, 혹은 이제 신라군이 그걸 성공해서 이제 여기 전역에서 이제 회전을 벌여서 이겼다고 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렇게 보는 게 타당한 것 같아요. 신라군이 성문에서 당군하고 이제 회전을 벌였다가 고관한테 크게 져가지고 대방직을 잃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당군도 호로아, 그러니까 그 임진강 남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다가 여기서 크게 지고 아마 북쪽으로 꺼진 것 같아요. 20만 명을 잡았다는 거는 뭐 20만 명 다 죽은 건 아니겠지만 그게 적은 숫자가 아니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경기도 북부로 이제 이때까지는 다시 또 당나라가 공세를 폈는 것 같은데 다시 또 분위기가 한번 바뀌는 겁니다. 매초성 전투로. 자, 사신을 보내서 당나라에 들어가 토산물을 바치겠다. 675년 9월입니다. 자, 안북하를 따라 관과 성을 설치했고, 안북하는 뭐더라? 안북하는 뭐더라? 내가 왜 이거 안 적어놨지? 오이씨, 잠깐만요. 어딘지 모르나? 잠깐만요. 오이씨, 뭐든지 모르겠다. 왜 이걸 내가 안 적어놨을까? 아, 안북하 예성강이랍니다. 예성강. <clears throat> 예성강. 예성강을 쌓아서 관과 성을 설치했다 그랬으니까 매초성에서 당군이 크게 깨지고, 그러니까 신라군이 성문에서 깨지고 대방을 잃은 것처럼 마찬가지로 매초성에서 당군이 크게 깨지고 아마 예성강까지 또 당군이 밀렸나 봐요. 정황상 그렇죠. 그죠? 안북하를 따서 성을 쌓았다는 거는 이제 요 지역을 요새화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철관성은 어딘지 알 수 없겠지만은, 철관성은 어딘지 또 알 수 없지만, 함경도 덕원의 철관성이라고 있는데, 근데 요거는 조선시대인데 지금 조선시대 철관성이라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때 그 덕원이라는 것도 그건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 함경도라 그랬으니까 아마 이 지역 어딘가 아닐까요? 함경남도 지역 아닐까? 일단 그렇다 봅시다. 철관성을 쌓았다. 자, 그래서 당군하고 신라군의 전선은 다시 또 예성강으로 밀려 올라왔고요. 자, 말갈이 아달성에 들어와 위협하고 노략질하자 성주, 손화가 맞서 싸우다가 죽었다. 아달성은 어디냐면은, 아달성은 또 어딥니까? 아이고. 네, 마달성은 여기 예성강하고 임진강 사이 지역입니다. 지금의 강원도 이천입니다. 자, 당나라 군사 거란과 말갈 군사와 함께 와서 칠중성을 둘러쌌지만 이기지 못했고 소수 유동이 죽임을 당했다.
이거는 신라군의 지휘관이 죽었지만은 그래도 칠충성은 함락시키지 못했다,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자, 다시 또 임진강 쪽으로 내려왔고요. 자, 말갈이 또한 정목성을 에워싸서 무너뜨렸다. 현령 탈기가 백성을 거느리고 막다가 힘이 다해 모두 죽었다. 정목성은 또 어디냐면은, 자, 여기 강원도의 회양입니다. 회양. 네. 현리라고 지금 비행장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북한군 비행장이요. 자, 그리고 다시 또 당나라 군사가 또한 석현성을 둘러싸고 쳐서 빼앗았는데 현령 선백과 실모 등이 힘을 다해 싸우다가 죽임을 당했다. 석현성은 여러 번 나왔는데 여기서 문무왕 때 석현성이라는 거는 요 지역 양주의 장흥이랍니다. 장흥. 자, 선선이 좀 유동적이죠, 그죠? 신라는 여기다 성을 쌓았는데 이 지역 안쪽으로 계속 이제 산발적으로 유격대가 들어왔던 모양이에요. 자, 또한 우리 군사가 당나라 군사와 크고 작은 18번의 싸움을 벌여 모두 이겼는데 6,470명의 목을 베었고, 6,047명의 목을 베었고 말 200피를 얻었다. 자, 그런 말이 있고요. 16년입니다. 봄 2월에 고승 의상이 왕명을 받들어 부석사를 창건했다. 부석사는 여러분 아는 그 영주의 부석사입니다. 자, 가을 7월에 살별이 북하와 적수 사이에서 나타났는데 길이가 6에서 7부쯤 되었다. 이거는 해성이요. 자, 당나라 군사가 와서 도림성을 공격해 빼앗았는데 현령 거시지가 죽임을 당했다. 도림성은 여기 그 영동 지역으로 내려오는 요 길목입니다. 비열호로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있죠. 정확하게 저 위치는 아닐 거예요. 자, 양궁을 지었다. 자, 겨울 11월에 사찬, 시득이, 수군을 거느리고 설인귀와 소부리주 기벌포에서 싸웠는데 연이어 패했다. 다시 나아가 크고 작은 22번의 싸움을 벌여 이기고서 4,000명을 못 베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기벌포는 여기에요. 기벌포는 여기 금강하구를 보고 기벌포라 그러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성문에서 신라가 크게 그러니까 성문에서 신라가 패해서 대방 지역을 잃었어요. 그리고 고구려 부흥군 세력은 작살이 났고요. 그죠? 그 이후에 당나라가 그 예성강하고 그 다음에 임진강, 그 다음에 한강에 대해서 한강 하류 지역에 대해서 이제 공격을 감행해서 몇 번 이겼는데 몇 번 이기고 지고 하다가 칠충성을 점거하죠. 그죠? 그리고 그 이후에 매초성에 이근행이 그 이후에 신라하고 당나라 사이에 임시적으로 휴전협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근행이 유인궤가 돌아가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또 신라가 웅진도독부하고 그 다음에 저기 북쪽 국경 지역을 이제 영역 관리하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당군이 반발해서 다시 또 매초성에다가 이근행이가 20만 명 정도를 데리고 진을 쳐요. 그리고 매초성에서 접전해서 신라군이 크게 이깁니다. 크게 이겨서 다시 또 그 전선이 안북하, 그러니까 예성강까지 끼어 올라와요. 밀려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신라는 여기다가 요새화, 여기다 성이나 그런 걸 지어가지고 요새화 시키고 그 어디요? 함경도 지역에도 이제 성을 하나 쌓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당군이나 말갈군 등등, 그러니까 당군이지 뭐, 당군이 이제 예성강 너머 지역 몇몇 지역에 대해서 산발적으로 공세를 펴고, 마찬가지로 그 어디입니까? 비열홀 아래쪽 지역까지 내려와 산발적으로 공세를 펴고, 그거를 함락되기도 하고 하지만은 어쨌거나 신라가 뭐 전반적으로 막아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밀렸다 그러면 이제 쭉쭉 밀리는 기사들이 있는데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고 그냥 단지 특정 성만 함락됐다는 걸 말하는 걸 보니, 그러니까 그렇게 적혀 있는 걸 보니까 아마도 일시적으로 게릴라였거나 유격되었거나 아니면은 일시적으로 빼앗기고 아마 회복했던 것 같습니다. 정황상 보면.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당나라하고의 대규모 해전 기록은 없다가 마지막에 기벌포, 금강하구에 있는 기벌포에다가 갑자기 설인귀가 튀나와가지고 설인귀가 해군이 끌고 왔나봐요. 아마도 이제 웅진도독부 지역을 회복하려고 여기도 들어간 바로 이제 사비성이니까 회복하려고, 사비성 여기구나. 회복하려고 왔다가 여기를 지키고 있던 신라 수군한테 깨지고, 처음에는 졌지만은 결국에는 이후에는 그 당군을 크게 이기고 4천여 명을 잡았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벌포 해전 이후로 나당전쟁이 기록이 없어요. 나당전쟁이 없습니다. 기록이 없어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는 역사를 잘 모르거든. 저는 이제 역사 전공자도 원래 아닐 뿐더러, 주전공자도 아닐 뿐더러 막 그 사료를 막 역사학과 사람들처럼 막 비판하면서 읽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세하게 분석하면서 읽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국사기만 읽은 상태에서 만약 나당전쟁이 이렇게 끝날 수 있는지 끝났는지, 물론 이제 조약 같은 게 동양고대전쟁에서는 그런 게 거의 없었지만은 그걸 감안하더라도 갑자기 이렇게 찜찜하게 전쟁이 끝난다는 게 말이 되는지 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일단 삼국사기 기록으로 토대로 한다 그러면 나당전쟁이 때 끝난 게 맞는데, 혹시나 신당서나 구당서 혹은 이제 뭐 책부원규 아니면 그 자치통감 뭐 이런 책들이 있잖아. 그런 다른 사서들, 중국계 사서들에는 나당전쟁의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난 좀 많이 궁금하고 어디다 물었는데 이제 대답해 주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뭐 그래서 저는 더 찾아볼 수는 없고 제가 구당서, 신당서 읽을 수는 없으니까요.
더 찾아볼 수는 없고 이제 그래서 갖고 있는 정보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북쪽 전선이 밀리고 난 이후에 신라군은 꾸준히 예성강을 넘어서 대동강 지역까지 꾸준히 이제 영역화했던 것 같습니다. 당군은 요때 이후로 물러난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요 이후에 갑자기 요 이후에 당나라하고 토번 사이에 전쟁이 격화되면서 당군이 그냥 이제 신라군하고 전쟁을 벌이는 바에는 그냥 이걸 집중하기 위해서 그냥 군대를 뺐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요 위에 전쟁 기록이 없는 걸 봐서는 당군은 물러간 것 같고, 그죠? 사비성을, 그러니까 기벌포를 마지막으로 웅진도독부에 대한 미련도 없애버린 것 같고, 신라는 그래서 대방 지역을 다시 영역화한 것 같고요. 비열홀 지역하고 대방 지역을 영역화한 것 같고, 당군은 물러난 것 같고, 다만 이제 두 나라 사이에 국교가 또 다시 정상화되려고 그러면 한참 기다려서 성덕왕 때인가까지 가야 되는데, 요 다다음왕인가 그럴 거예요. 그때까지 더 가야 되는데, 그때까지 신라하고 당나라 사이의 관계가 어땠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신라본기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서 좀 의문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걸 아는 분, 자세히 아는 분들은 이제 뭐 설명을 혹시 해주시거나 그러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정황상 그렇습니다. 정황상 이제 기벌포 전투로 당나라는 이제 신라 전역에서 손을 떼기로 한 것 같아요. 손을 떼기로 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기록이 없어요. 요걸로 이제 그리고 신라가 뭐 불완전하다 막 그렇긴 한데 어쨌건 불완전하게나마 어쨌거나 삼국통일을 이루게 되는 거고, 짝눈이하고 무열왕이 이제 그 맺었던 대동강 남쪽까지 아마 신라가 영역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천천히 느릿느릿하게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쨌거나 나당전쟁 이걸로 끝입니다.